누군가의 집이 네 채라고 비난하던 이재명 정부는 이미 특검만 세 개를 가동 중입니다. 김건희 특검과 내란 특검은 각각 검사수로 따지면 대구지검이나 광주지검의 규모와 맞먹습니다. 이것도 모자라 쿠팡 사건에 이제는 관봉권 사건까지 상설 특검을 추가한다면 특검이 다섯 채가 되는 셈입니다. 여기에 공수처라는 빈집이 또 한 채 있습니다. 지방검찰청 규모의 특검을 여러 개 운영하고 공수처라는 빈집까지 유지하면서도 정작 본래 업무인 국정운영은 뒷전으로 물러나 있습니다. 한 채에 수십억씩 드는 특검을 몇 채나 만들고 실거주 목적이 아니었던 것으로 보이는 공수처까지 수사기관 투기의 전형적인 사례일 것입니다. 가장 모순적인 것은 내란은 척결되었다는, 척결되지 않았다는 구호를 종교의 경전주문처럼 외치면서도 대통령과 대변인은 예능 프로그램 출연에 목을 매는 이 기이한 광경입니다. 국가 비상사태를 주장하는 입으로 웃음을 파는 이중성을 국민들이 모르지 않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특검 남발은 단순한 권력 남용을 넘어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사법체계를 붕괴시키는 위험한 도박입니다. 특별한 권력은 결국 그것을 만든 자를 삼킨다는 역사의 교훈을 이 정권은 곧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언제까지 국민들이 누구를 잡아놓고 누구를 수사하는 사정 국면으로 정책 실패를 덮으려는 모습을 봐야 합니까? 파란 윤석열의 세상이 왔습니다. 피해를 보는 것은 정부 여당이 중독된 수사기관 투기에 비용을 부담하는 납세자 국민입니다.